도전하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일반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런 거 하면 참 재미있겠다. 그래서 이런 앰프 장만해서 이런 구루마 이런 거 어디서 이게 당근마켓에서 이렇게 이거 어떻게 이거 구했어요. 그리고 판때기 이거 저기 어디서 공짜로 준대 해가지고 가지고 온 거고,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서 이렇게 탁 장만하는데 얼마 안 들었어요. 예, 저 직장생활 하고 뭐 사실 저도 이제 50대 중반이거든요. 좀 짜증난 일이 좀 많아요. 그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이런 데 나오니까 엄청 스트레스 풀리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서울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아까 또 동네에 계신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서로 소통하면서 그분도 좋고 저도 좋고, 예, 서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이런 자리를 만들어 보니까 정말 자신감이 생기고 앞으로 한번 100회까지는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100회까지 하려니까 한 2년 하고 한 달 정도 걸리더라고요. 이제 제가 4회째 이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4회째 하고 있고요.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. 한 달. 예, 앞으로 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이미 반은 끝났어요. 이제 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100회까지 꾸준히 해서 뭐 저 혹시나 합니까? 저도 TV에 좀 나올지. 예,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뭐 저는 비록 전문 가수는 아니지만 한때 뭐 음악 방송 DJ도 했었고, 그리고 뭐 방송부에서 아나운서를 좀 했었거든요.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이 갱상도 사람들이 억수로 많아요. 그렇지만 한번 이렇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와봤습니다. 자, 신청곡 또 있으시면 편하게 문자로 주셔도 되고요. 예, 종이로 이렇게 신청해 주셔도 좋습니다. 뭐 문자로 주신다고 해서 제가 막 이렇게 정보 막 캐고 이런 사람 아니니까 이상하게 <laughs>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신청곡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